여러분, 이거 아세요? 안녕하세요, 상식인 여러분. 이번 시간엔 남들에게 한 번쯤 자랑할 수 있는 아주 교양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바로 단어의 어원에 대해서 말이죠. 고대 라틴어와 그리스어의 뿌리를 두고 있는 우리에게 친숙한 영어로 고환, 즉 불화를 부를 때 쓰는 단어인 testicle. 자, 따라해보세요. testicle. 이 testicle은 라틴어로 증인을 뜻하는 testis가 그 어원입니다. 근데 도대체 증인하고 고환이 무슨 연관이 있길래 이게 어원이 되었냐고요? 자, 시간을 거슬러 고대 예루살렘에선 증언을 하던 남성 증인들이 진짜로 진실한지 아닌지를 검증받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만 하는 일종의 의식이 존재했다고 전해집니다. 그것은 바로 양손으로 자신의 고환을 움켜쥔 채 맹세하는 것으로, 심지어 증인이 여럿인 경우엔 서로의 고환을 붙잡기도 했다는데, 남성의 가장 민감한 부위이자 제일 소중한 부위를 걸고 하는 진실된 맹세라는 뜻이었죠. 저 옛날 자신의 진실함을 알리기 위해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을 사용해 어머니의 명예를 걸고 맹세하던 우리네 방식과 일맥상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당시를 묘사하는 구약 성경 속 창세기 24장의 한 구절을 보면 선지자 아브라함이 늙은 하인에게 자신의 허벅지 안쪽을 만지게 하며 맹세를 시키게 하는 장면이 존재하는데, 원전인 히브리어 성경에선 이 부분을 정확히 명시하는 대신 몸에서 가장 부드러운 부분을 만지게 했다고 전해지기에 대략 어느 부위를 만졌는지 쉽게 유추가 가능하죠. 이런 성경의 구약과 신약을 영어로 표기할 때 쓰는 신의 증거 혹은 약속을 의미하는 단어 testament 역시 앞서 이야기 드린 라틴어 testis에서 그 어원을 가져왔기에, 다시 말해 전혀 상관없어 보이지만 영어로 고환과 성서는 같은 의미의 어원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죠. 또한 고환은 우리에게 몸에 좋기로 소문난 슈퍼푸드이자 할머니 씨 어떻게 잘났어? 로 잘 알려진 과일 아보카도의 어원이기도 한데, 아보카도 원산지인 남미의 원주민이었던 아즈텍인들은 이 아보카도의 쭈글쭈글한 껍질을 보고 아우아카트, 즉 고환이라 부르며 진짜 사람의 고환과 함께 그 향미를 즐겼다고 전해지죠. 그리고 이후 16세기가 되어 신대륙을 찾아온 정복자 스페인인들이 이 아우아카트를 부르다 점점 시간의 흐름에 따라 발음이 변형되면서 현재에 들어와 우리에게 아보카도란 이름으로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한 단어의 어원, 즉 유래가 된다는 것은 어떠한 행위뿐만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에 기반을 두기도 하는데, 이런 어원들에는 수많은 이야기거리가 존재합니다. 만약 이런 이야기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윌북에서 출간된 그림과 함께 걸어 다니는 어원사전을 추천해드립니다. 헤로인과 코카인과 같은 무시무시한 마약의 이름은 어떻게 정해졌는지, 미국의 첩보부 CIA가 비밀을 누설한 직원을 해고할 때 사용하는 단어의 정체, 그리고 골프에서 파보다 한타 더 친 점수를 어째서 보기라 부르는지 등 보기 전까진 생각해본 적도 없었을 온갖 영어 단어의 탄생에 담긴 비화에 대한 이야기를 수려한 일러스트와 함께 쉽고 재밌게 풀어주는 이 책은 그동안 영어 단어를 어렵게만 느끼신 분들에게 보다 더 흥미롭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